이제 이 미중의 전쟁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무역전쟁에서는 이 제조업을 기반하는 무역전쟁에서는 미국은 절대 중국 못 이긴다.
음.
그래서 뭐 일반의 상식을 뒤엎는 얘기처럼 보이지만 이 미국이 일본하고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프라자 합의를 통해서 무역전쟁 시작했지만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미국의 대일 무역 적자는 줄어든 적이 없어요. 거의 일조 오천억 달러 가까이 적자입니다.
네.
그래서 그건 왜 그러냐 그러면 아주 간단한 게 삼십 년, 사십 년 전에 집 나간 철강, 화학, 조선, 기계, 방직 이게 지금 보복관세 이십오 퍼센트 때린다고 그래가지고 돌아올 수 있냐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래서 애초에 지금 미국이 하는 이 전쟁은 제가 볼 때는 무역으로 그냥 시비 걸고 그냥 싸우면 이제 거리가 없으니까 무역으로 시비 걸고 기술로 목을 조르고 그리고 금융에서 돈 털어가는 것이 미국의 목적입니다.